이번 시간 우리는요, 광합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세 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요인이 영향을 주는지부터 해서 그것들을 그래프로 나타낼 수 있으셔야 되거든요. 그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광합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알기 위해서는 광합성의 과정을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으세요. 자, 광합성이라는 것은 빛 에너지가 일단 기본적으로 필요하고요. 더불어서 물과 이산화탄소가 필요했죠. 그죠? 그래서 우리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물과 이산화탄소가 필요합니다. 그때 이것에 무엇이 들어가게 되면, 빛 에너지가 들어가게 되면 무엇을 만들 수 있더라? 포도당과 같은 양분과 포도당과 같은 양분과 산소를 만들 수 있더라. 이런 과정을 우리는 무엇이라고 얘기한다? 광합성 과정이라고 얘기한다. 되지 않습니까? 그때 이런 광합성이 이루어지는 장소는 엽록체고요. 그죠? 그때 이런 광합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무엇인지를 알아보는 게 요번 시간의 핵심인 거예요. 광합성, 포도당과 산소가 만들어지는데 어떤 것들이 영향을 주느냐에 대한 질문인 거죠. 그때 우리가 지금 보시면 빛의 세기라고 있는 거 보이죠? 재료죠. 그죠? 빛의 세기. 그리고 이산화탄소의 농도 보이죠? 그죠? 이산화탄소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또 하나, 생물체는요, 온도의 영향을 매우 많이 받습니다. 온도 해서 빛의 세기, 이산화탄소 농도, 온도 이 세 가지가 광합성에 영향을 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생각을 해볼게요. 자, 광합성량이라는 것은 광합성이 되는 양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광합성량이 위로 이렇게 간다는 소리는 광합성을 많이 합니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럼 질문 한 가지. 자, 빛의 세기와 광합성과의 관계를 볼 거예요. 빛은 있어야지 광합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 빛이 세면 셀수록 광합성도 잘 될 것 같지 않습니까? 맞아요. 에너지니까요. 빛이 세면 셀수록 광합성은 잘 되게 됩니다. 하지만 무한대로 잘 되는 것은 아니에요. 되다가 어느 순간부터 일정하게 멈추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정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더 양이 증가하지 않더라라는 것이지요. 따라서 이렇게 증가하다가 일정해지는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빛의 세기입니다. 그럼 빛의 세기 말고 이산화탄소 또한 재료 아닙니까? 그죠? 자, 재료를 무한대로 공급을 해줘요. 근데 만들 수 있는 엽록체 공장은 열 개밖에 안 돼. 그러면 재료를 막 넣어준다고 해서 계속 공장에서 점점 점점 많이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공장에서 돌릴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지요. 무슨 말이냐면 재료가 많아지면 많이 할 수 있어요, 일을. 하지만 공장이 풀로 꽉 차게 되면 더 이상 돌릴 수 있는 것은 열 개 이상은 더 동시에 못 돌린다는 거예요. 즉, 자, 어느 정도 되게 되면은 그 상태에서 그 양을 유지하면서 광합성을 하더라라는 것이지요.
즉, 이산화탄소나 빛의 세기 같은 경우는 양이 많아지면 처음엔 광합성의 양, 광합성도 많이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일정 수준까지 올라가게 되면 그 양에서 더 올라가지 못하고 그 최대치를 계속 유지하면서 만들 수밖에 없더라. 이것이 바로 빛의 세기와 이산화탄소 농도에 대한 그래프입니다. 친구들 그릴 수 있겠어요? 자, 또 하나 온도예요. 온도는 생물체 내에서 우리 인간의 몸에서도요, 적절하게 모든 것들이 움직일 수 있는 온도는 대략 삼십칠 도 정도입니다. 식물체도 마찬가지예요. 식물체도요, 광합성이 잘 일어나는 적정 온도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 온도보다 너무 낮아도 광합성은 일어나지 않고요. 그 온도보다 너무 높아도 광합성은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낮은 온도보다는 적정한 온도가 여기라고 한다면요, 그 온도까지 향해 가면요, 광합성은 점점 증가할 거예요. 낮은 것보단 이 온도가 좋으니까요. 하지만 이 온도가 넘어가게 되면 분명히 뚝 떨어지게 된다고요. 이렇게. 따라서 광합성량은요, 적정, 이렇게 광합성량과 온도의 그래프에서는 특별하게 광합성이 활발하게 움직이는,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온도가 있더라라는 그래프. 확실히 앞에 그래프하고 다르죠, 그죠? 그래서 다른 그래프의 형태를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광합성에 영향을 주는 요인 세 가지에 대한 얘기했어요. 친구들 수업 끝나고 그래프의 형태 세 개 그리셔야 되겠지요. 그때 각각의 위치에 무엇이 들어가냐에 따라서 그래프의 형태가 조금 달라질 수 있어요. 빛의 세기하고 이산화탄소의 농도 그래프는 동일하지만 온도 그래프가 확연히 좀 다른 형태라는 것 이해하시면서 광합성에 대한 식도 다시 한번 눈여겨보시길 바랍니다.